누구시죠? 아, 선거소송인단에서 오셨습니까? 박수 한번 맞아주세요.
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선거소송인단 대변인을 맡고 있는 이주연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장호원 선생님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전에 보니까 또 여러분들께 큰 힘을 에, 보태드리기 위해서 우리 성균관대 김태동 교수님 함께하고 계시는 모습 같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제가 아, 영상 차량을 가지고 전국 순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크게 이슈가 네 가지 있죠. 첫 번째, 세계 민주주의 역사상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중앙선관위의 개표 조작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십이월 십구일 투표를 하시고 십이월 이십일 새벽에 당선자 확정을 보았는데 어떻게 해서 이명박, 박근혜, 김무성을 비롯한 총체적 부정선거 세력들은 여러분이 투표한 하루, 하루 전 십이월 십팔일 오후 한 시 십일 분에 이미 개표 자료를 만들어 놓고 국민 여러분을 속였습니다. 이것은 사기이고 가짜입니다. 국가기관이 선거에 개입하는 순간 내란죄가 성립이 되지 않겠습니까? 북한문란, 내란수괴 이명박을 반드시 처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두 번째는 국가정보원을 비롯한 국방부의 기무사령부, 사이버사령부, 행정안전부, 경찰청, 보훈처, 통계청 등 총체적 국가기관의 관권 부정선거가 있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가기관의 선거 개입은 내란죄가 성립이 됩니다. 세 번째, 새누리당의 부정선거가 있었습니다. 이 사안은 이미 법적으로 처벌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억 속에서 멀어지고 있지만 윤종훈 목사의 법의 유사사무소 설치, 이것은 당선 무효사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댓글려 김하영과 관련한 박근혜 후보의 허위사실 포체 등입니다. 이 내용을 전국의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대구를 시작으로 부산, 대전, 광주 등지를 돌아다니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경남과 강원을 끝마치면 일 차 전국 순회가 마무리되겠지만 이 차는 한라산이 있는 광정에서 시작해서 청와대가 있는 북악산까지 올라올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박근혜를 퇴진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계신 민주시민들 여러분께서 서울을 지켜주시면 저희들은 전국 순회를 통해 빼앗겨버린 우리의 주권, 짓밟혀버린 헌정을 다시 바로 세울 것입니다. 조금 전에 사회자께서 다른 분들이 말씀이 짧다 그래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공직선거법 이백칠십구 개조에 달하는 모든 사항을 여러분이 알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가 도로교통법을 알지 못하더라도 운전하는데 아무런 장애가 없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상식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공직선거법의 정신과 역사만큼은 알아도 좋을 내용입니다. 공직선거법의 정신은 영미법을 도입했습니다. 영국과 미국에서도 초창기에는 수많은 부정선거가 자행되었습니다. 이것을 발본색원하기 위해서 적법 절차의 원칙을 도입했습니다. 이것을 풀어서 말씀드리면 실수로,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절차상의 문제가 발생되더라도 당선 무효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을 대한민국 국회가 도입했습니다. 이 내용과 관련해서 우리 사회에 비슷한 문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학교 다니실 때 시험 보셨죠? 네. 컨닝하면 어떻게 됩니까? 한 문제를 훔쳐봤든 두 문제를 훔쳐봤든 부적격자로 시험 볼 자격을 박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박근혜는 이미 대통령 후보 자격을 박탈당한 것이기 때문에 프랑스의 파리 교포들이 박근혜는 대한민국의 합법적인 대통령이 아니다, 이 말씀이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역사는 천구백구십삼 년 중앙선관위가 국회 선거법을 제출했습니다. 일 년 동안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서 이 법안을 검토했습니다. 그 결과 전자개표기는 조작의 가능성이 있으니 사용하지 마라. 단 보궐선거 등에서만 시험 사용을 하라. 거기에 단서조항이 또 하나 붙습니다. 국회 원내 교섭단체 간의 협의해서 사용하라고 했는데 보궐선거 등이라면 공직선거법 삼십오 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보궐선거, 재선거, 연기된 선거, 증언선거 이 네 가지에 대해서만 전자개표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들이 무슨 자격으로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총선거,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사용할 수 있단 말입니까? 현행법을 어긴 십팔 대 대통령 선거는 원천 무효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러시아의 독재자 조셉 스탈린이 말했습니다. 투표에 참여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한다. 오로지 개표에 참여하는 사람만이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대한민국 이십일 세기 아이티 첨단 국가에서 개표 조작이 있었습니다. 분노하고 참여하는 것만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여러분이 주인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다 함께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국헌문란 내란수괴 이명박을 처벌하라! 불법 정권, 조작 정권, 박근혜는 퇴진하라! 제가 전국을 순회하는데 항상 말씀을 드리기 전에 부탁을 드렸습니다. 주로 뒤에 이렇게 보면 시국회의로 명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서울시국회의와 지역시국회의가 구호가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라를 다스리는 첫 번째 덕목은 정명이라고 했다. 이름을 바로 써야 말이 서고 말이 서야 일이 된다고 했지 않았냐. 그러니 구호를 정확하게 합시다. 그때 제가 말씀드린 것이 민주주의 수호자 이명박을 처벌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이남종 열사와 저의 집은 불과 일 킬로미터도 되지 않는 거리에 있습니다. 제가 광주의 영봉동에 살고 있는데 이남종 열사는 우산동에 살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장호근 선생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여기 오면서 읽어봤습니다. 저희들은 매주 대한문 집회에서 대한문 앞에서 집회를 하고 있지만 서울역 집회가 중요하기 때문에 단 이십 분만 하고 이곳으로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명박 재벌과 박근혜 대진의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오늘 어, 올라오세요. 네. 어디서 오신 누구시죠?
안단테! 안단테 사랑!
뭘 태요?
안단테 사랑 몰라요?
아, 아시다시피 현장에 여기 다 저 모르시는 분 없으니까 일 인 미디어 벌써 육 년째 하는 안단테 사랑입니다. 지금 아프리카티비 생방송하고 있고요. 아프리카티비 아시죠? 육 개월 저 정지당해서 이월 중순에 풀립니다. 그래서 선거티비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라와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껏 부정선거가 없었다고 말씀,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우리가 선거를 했을 때 부정선거가 아니다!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 없죠?
네.
제가 육 년 동안 거리를 다니면서 촬영을 하면서 어, 지난 총선에도 그랬습니다. 저는 경기도 유시민 후보를 따라다니면서 죽도록 고생을 했는데 졌잖아요. 그때 어떤 이야기가 나왔죠? 유시민 당선무효 해야 된다. 무효표 엄청 많다. 어떻게 투표 찍으러 간 사람이 그렇게 투표를 안 하고 올 수 있습니까? 제가 선거무효소송을 하다 보니까 이게 그게 뭐가 문제인지 이제 알아서 이제 이해를 했던 거예요. 유시민 선거 때도 말이 많았던 거 아시죠?
네.
그런데 당선무효소송 하지 않았고 선거무효소송도 소송도 하지 않았기에 넘어갔습니다. 하병수 서울시장 후보 다 이기다가 저녁에 새벽에 꼴까닥 넘어갔죠?
네.
강남, 강남 쪽에서 넘어갔습니다. 참관인 없었죠?
네.
이런 모든 부정선거들을 묶고서 강남을로 또 가볼까요? 제가 강남일 때 방송을 해서 영상도 많이 올려놨는데 찌그러지고 봉인 안 되고 그리고 도장도 안 찍힌 그런 것들이 막연 정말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일 분당 데이터가 틀리다고 그때 트위터에도 떠오르고 이런, 이랬는데 그것도 선관위가 그 다음날 묻어버렸습니다. 그렇죠?
네.
부정선거가 디도스를 비롯해서 그 후로도 계속 이어왔습니다. 정말 이명박근혜가 사람들을 얼마나 졸로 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방송하면서도 이야기를 하면서 많이 왔는데, 부정선거가 그때 규명이 됐다고 하면 지금의 이런 부정선거 없었을 것입니다. 맞죠? 네! 그리고 계속해서 진행이 되어왔고, 지금은 제십팔 대 대선 부정선거는 완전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아시죠?
네.
오십일 점 육 대 사십팔 퍼센트 누군가 보이기 위해서 아주 국민들을 우롱하는 숫자를 어, 그 데이터를 올려놓으면서 아주 보이, 아주 드러난 부정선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국정원 부정선거, 공직선거법 위법입니다. 아시죠?
네.
그리고 직접 임명장을 받은 것은 국정원도 아니고 새누리 십팔 년도 아니고 개표 조작으로 임명장을 받은 데이터를 뒤바꿔서 조작을 한 개표 조작으로 박근혜 임명장을 받고 박근혜는 대통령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개표 조작을 잘못됐다고 해야지만 박근혜가, 박근혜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공직선거법만 위반을 해도 법을, 국민들이 법을 안 지키면 어떻게 하나요? 감옥 가죠.
네.
나 같은 사람은 여기 거리에 나가서 나는 뭐 누구는 박근혜를 욕해요. 그러면 나는 즉각 경찰서로 가게 됩니다. 저 남대, 저기 보이는 남대문 경찰서 숑! 저는 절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명박이나 박근혜 같은 고위공직자들은 그렇게 잘못을 하고 국민들이 뭐라고 해도 힘으로 권력으로 언론 장악으로 그렇게 할 수 있나요? 그래서 법이란 것이 있는 것이고, 그래서 선거에도 공직선거법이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거를 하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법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법을 안 지키면 우리는 당연히 법원, 어, 형무소 가고 경찰서 가는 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고위공직자들이 잘못을 하면 그래, 그럴 수 있어. 포기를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제 한마디는 그것입니다. 첫 번째 하고 싶은 말은 그들이 법을 안 지켰다고 하면 그들을 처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명박근혜를 처벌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명박부터 처벌을 해야 박근혜가 처벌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이명박부터 처벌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좀 어려운 얘기예요. 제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 말을 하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 공직선거법에 보면 백칠십팔 조가 육안으로 검열, 식별, 검안, 육안으로 검열, 검안입니다. 그게 우리들이 말하는 수개표의 원칙입니다. 수개표라고 안 써있다고 수개표의 원칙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우선시 되는 게 공직선거법의 원칙입니다. 그런데 소프트웨어, 이미지 인식 소프트웨어가 들어간 저들이 말하는 투표 분리기라고 하는 것은 전산입니까? 기계입니까? 잘 모르세요? 소프트웨어가 들어가면 전산입니까? 기계입니까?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쟤들도 다 알아요. 저들 바보 아니잖아요. 그런데 기계라고 쓰는데 공직선거법보다 더 아래인 선관위 내부 규칙으로 구십구 조 삼 항 기계로 쓸 수 있다. 나로 기계로 쓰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국민을 바보로 알고 졸로 알았으면 저들은 대법원에서도 저렇게 이상한 판결을 하고 저렇게 쓸 수 있을까요? 저는 현장에 다니면서 우리가 부정선거를 규명 못하면, 이제라도 규명을 못하면 앞으로 다가오는 유월 보궐선 저희 총선 기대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보궐선거에서 승리한다는 그런 장담할 수 없다고 봅니다. 지금껏 부정선거 저지르면서 법도 지키지 않고 국민을 졸라본 저들이 뭐 총선에서는 굉장히 잘, 잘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투표비 분류기도 실형으로 바꾼답니다. 돈을 엄청 많이 들여서요. 그거 다 우리의 돈입니다. 실형으로 바꾸고 한답니다. 그리고 국민 뭐 대표 공모제도 한다고 합니다. 그거 다 빵인 거죠. 유월 총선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금 닥친 부정선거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어나야 되고, 이 규명이 되지 않는 이상은 지방선거도 힘들다고 꼭 이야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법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이명박근혜를 처벌하라! 여러분, 앞으로 갑시다!